오늘은 청주에서 맛있는 걸 먹을 거랍니다. 효정아 인사해줄래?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제 친척 동생이에요. <laughs> 날씨가 엄청 좋네.
우리 일로 가요.
그래.
그러게요, 진짜.
와, 완전 이쁘게 나와. 그치? 역광이라서.
좋다. 버스?
버스 좋아. 청주 버스 타보자. 우리 인도로 갈까? 브이로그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찍어야겠어. 날씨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니깐요.
아, 오늘 같은 날 자전거 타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 진짜 귀하거든요.
귀한 버스야?
아니, 왜냐면은 배차 간격이 너무 30분 막 이래가지고 사실 그냥 사실 이거 탈 생각하면 <laughs> 네, 얻어 걸리면 타는 거고 아니면 저기까지 내려가야.
그냥 어쩌다 얻어 걸리면 감사한 거? 10분, 15분. 잘 봤나요? <laughs>
시내는 약간 중고딩들 성지.
아, 그래?
왜냐면 여기 그래서 술집이 거의 없어요.
좋네.
술 마시러는 그냥 막 대학교 근처나 그런 술집 거리 있는 데 가고, 여기는 진짜 오면 항상 교복 입고 애들끼리 현상으로 모여서 스티커 사진 찍고 노래방 가고 <laughs> 약간 이런데?
율량동? 아. 아. 건전한 동네네?
여긴 좀 그래요. 그래서 9시 되면은 진짜 다 문 닫혀요.
그래? 처음 와봐, 처음 와봐.
알겠죠?
그치?
아니면 저긴데? 여기 아니에요?
여기서 좌회전하라는 거지.
파리바게뜨 들어오라 그랬으니까.
아니, 그냥 지도를 바꾸세요, 씨. <laughs> 그치? 지금 완전 헤매는 중, 진짜. 저거?
보여요?
저건가? 스시마루?
너무 아닌데?
아니, 소재이네. 딴 거 먹을까?
일단 저로 나가볼까?
그래. 일단 찾긴 찾아보자.
나가봐요.
설명을 이렇게까지밖에 못하나?
<laughs> 여러분, 제 동생 빡쳤어요.
아니면 그 주변에 뭐 있냐고 물어보고 그거 찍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치?
다시 전화해볼까? 아, 초밥 먹기 너무 힘드네. 지금 여기 세 번째 도전 중. 저건가 봐.
택배 썸썸 맛있어 보인다.
저거.
아,
이런 씨.
그래, 여기까지 더 왔었어야 됐네.
그러네. 특정 정신 먹을까?
이거 다 나온다는 건가요?
그런 것 같은데? 특정식 두 개? 저희 주문할게요.
근데 진짜 마침 딱 나이 동갑이어가지고 그냥 친하게 지내요 이러고 만나면은 그냥 해주는.
맛있어? 충무김밥 아니야?
이거
그래. 이거 먹어볼래. 타코야키인가?
타코야키 튀김.
네. 국물 맛있다.
아,
감사하네. 그치? 저기 옛날에 보아가 처음에 선전했던 보아.
누가요?
헬로 APM.
좋아.
근데 여기 청주에도 있는지 몰랐어. 동대문에만 있는 줄 알았어.
나 저 청주에만 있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먹어볼래?
아, 어떡하지? 호떡도 먹어야 되는데.
호떡 하나랑 이거 하나 먹을까?
오빠 좋지.
아, 볶아서 커스터드 크림. 내 동생이랑 커플 가봐. 짠, 와. <laughs> 이제 허니제이가 다녀간 쫄쫄호떡?
네. 저희 막 줄 서고 있어요.
우와! 진짜 대박인데?
줄 서서 먹어야 돼요. 올 때마다 줄을 서네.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홈런볼이네. 그치?
홈런볼 안 먹어봤어.
안 먹었다고? 쫄쫄호떡 갔다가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처음에 버스 놓칠 것 같아가지고.
우와.
특이하다.
커피는 안 팔고요.
커피 없어요.
이거?
맛있겠다. 녹차.
오늘 며칠이지?
완전 진해.
그쵸?
응.
아, 이거 언니 거 같다. 라떼랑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와, 진짜 진하다.
오늘 며칠이에요?
27일. 맞나? 아니, 애플워치 있잖아요. <laughs> 27일.
맞네. 맞네, 맞네. 뭐, 일요일.
응. 호영아 먹어봐. 어. 빨대로 먹어도 돼. 닦고 먹어. 진짜 맛있어. 맛있지? 진짜 진해. 녹차 끝판왕.
맛있다.
어디야? 오설록 갈 필요 없는데?
명동에도 진짜 맛있는 데 있거든요.
응. 어.
커피도 진짜 맛있고, 맷돌, 매차.
커피 우유? 응. 아, 알아, 알아.
그 녹차 라떼도 진짜 맛있고, 커피도 진짜 고소하, 진짜 여태까지 먹어본 커피 맛이랑 너무 다르게 진짜 고소해요.
응. 응. 매차?
매차.
거기 가보려다가 못 갔었네.
맷돌로 커피 가는 거.
오.
아, 저, 아, 생각보다 적당히 있고, 2층도 있는데 넓고,
사람 많지? 응.
가기 진짜 괜찮아. 명동 가면 항상 거기 가요.
아, 그래?
응, 응.
맛있어가지고?
또 가고 싶은 곳. 계속 가고 싶은 곳.
어, 가야겠다.
쉐이크는 어떻게 만드는 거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시럽이랑 얼음이랑 이거 녹차.
아, 그래? 큰일 났네. 다이어트 망했네.
네, 오늘은 하면 안 되죠.
왜? 오늘은?
응, 오늘은 괜찮았죠.
진짜 오늘까지만 먹는다. 진짜. 아니, 지금 이 순간까지. 오, 이거 펜 좋은데? 그 쫄쫄호떡은 특별하긴 특별해?
좀 다르긴 해요.
아, 그래? 어. 괜찮아. 다음에 먹으면 되지.
다음에 먹으러 와요.
응.
근데 저도 그림은 잘 그리는데 색칠을 못해요.
아.
저는. 스케치 이런 건 잘해가지고 항상 주목받고 그랬는데 항상 색칠해서 망하는 이런 느낌.
응. 나 색칠은 잘하는데 그림은 못 그려. <laughs> 차인 거지, 차.
그냥 차.
고양이가 초록색이네요. <laughs> 초록 고양이.
리더한테.
그니까 하라고 하더라고 계속. 그래서 미선이한테 10,000원 좀 큰 돈인가 봐. 미선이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
아니, 10,000원이면 큰 돈이 한 달에?
어.
걔 돈 많이 벌어.
아, 그래?
아, 진짜 내 생활비보다 많아.
묻어가. 어, 진짜? 묻어가야겠다. <laughs> 청주 고속버스 터미널이 지금 공사 중이어가지고 임시 터미널로 이렇게 있거든요. 그냥 일반 도로에 대기 장소가 있고 거기서 기다렸다 버스 타는 걸로 바뀌었나 봐요. 처음에 어제 터미널에서 안 내려주고 갑자기 길가에 내려줘가지고 어리둥절해가지고 깜짝 놀랐다는.
17번 다리 좌석입니다.